저한테는 갑자기는 아니고 저는 예전부터 사랑했던 개념인데 사람들이 저는 갑자기 이걸 좀 선호하거나 관심 갖고 있는 이유가 코로나가 중요한 역할을 했죠. 코로나가 뭔가 막았고 막은 걸 넘어서기 위해서. 넘어선다라는 게 저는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인류의 이주 역사랑 닮아 있는 것 같아요. 지구에 인류가 도달하지 않은 땅이 없고 채취할 수 있는 자원은 다 먼저 파악하고 있는데 또 다른 가능성의 땅을 찾아서 떠나고 싶은 거죠. 저는 이 현상 중에 하나가 우주 개발이라고 봐요. 우주를 자꾸 가려고 하고. 근데 그 전부터 디지털에 대한 세상화를 시키려고 작업은 있었는데 그거 그렇게까지 필요할까? 그렇게까지 해야 될 필요가 있어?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코로나가 이 질문에 대해서 이제 틀어놓은 거죠. 근데 또 우주로 갑자기 나가기엔 또 아직은 또 뭐 그렇게 시간이 빠르게는 안 돼. 그러니까 결국 어쩔 수 없는 또 하나의 이주 선택지가 된 게 메타버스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메타버스는 5글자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네 글자인데 한 글자만 더 붙이면 돼요. 디지털 현실. 우리가 원래 살아갔던 세상은 물리적 현실이고요. 메타버스는 디지털 현실. 핵심은 둘 다 현실인 겁니다. 라는 거고, 저는 특히 예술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보는 게, 전 사실 예술은 잘 모릅니다. 근데 뭐 그림이나 소설을 보게 되면 잘 모르지만 그거를 보고 읽으면서 새로운 세상이 제 머릿속에 이렇게 열리거든요. 그럼 그림 물리적으로 걸려 있지만 저는 그 얇은 그림을 보면서 더 넓은 세상을 머릿속에 만들고 있거든요. 결국 예술 자체가 그 작가가 갖고 있는 어떤 세상에 대한 관점을 보여주고 관점을 제가 소화하면서 또 다른 세상을 크게 만드는 것 같아요, 머릿속에. 이 세상에 아까 얘기했던 디지털 현실하고 되게 맥락이 다 있죠. 올해 5월 달에 이제 경험했던 VR 연극이 있는데 그 연극을 이런 보는 방식이었어요. 그래서 전 집에서 쓰고 연극을 봤어요. 되게 재밌는 건 VR 쓰고 들어가서 보니까 무대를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있는 거예요. 무대 위에 있는 다양한 소품. 특히 저같이 궁금한 사람은 다 만져봐요. <laughs> 전 특히 무대 위에 있던 소품 중에 신문. 그 신문에 무슨 내용이 있을까 막 신문 열어보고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얘기를 이 방에서 하고 있는데 옆방에서는 어떤 일이 있을까? 옆방도 막 들어가서 보고. 옆방에서 벽을 통해서 소리가 들려요, 또 배우들이 하는 얘기가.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까 이걸 한 번 더 보고 싶다, 두 번 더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는 이렇게 경험을 했지만 다르게 경험할 수 있는 게 또 있잖아요. 뭐 사실 이 이머시브한 형태의 예술이 전체는 아니겠지만 이 사람들이 많이 그리는 뭐 VR을 쓰고 약간 테크니컬하게 무언가 한다라는 예술 장르는 이런 것들이 이미 꽤 시도가 되고 있고요. 어떤 대기업의 그 신입사원 연수 기조 강연을 이제 그런 제페토 말고 이제 게더타운에서 했었어요. 게더타운 했는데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는데 쉬는 시간에 갑자기 저쪽에서 직원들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신입사원들끼리. 각자 자기 집에 있는데 젊은이들이니까 에너지가 넘치니까 너 원래 취미가 뭐야 뭐야 하다가 자기 기타 칠 줄 안다 뭐 하다니까 버스킹을 시작한 거예요, 그 안에서. 그래서 거기서 이걸 정규 프로그램처럼 약간 만들었어요. 신입사원들 장기자랑. 그것도 너무 또 막 열 세워가지고 군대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유롭게 공연할 수 있는 사람은 공연을 만들어서 30분 쉴 건데 우리 저기 가서 놀죠 하면 그런 게 자꾸 돌아가더라고요. 와, 이게 정말 일상의 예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아주 단순한 도구거든요. 게더타운 같은 거는. VR처럼 비싸지도 않고 하드웨어를 높게 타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저는 메타버스라는 게 이렇게 우리가 갖고 있는 예술이나 문화에 대한 갈증이나 본인이 갖고 있는 욕망을 좀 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하나의 캔버스처럼 쓰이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를 대비해서 보여드린 이유가, 첫 번째 VR 사례는 사실 장비도 한 50만 원 해야 되고 만드실 때 꽤 손이 들어가요. 배우들도 다 풀 트래킹한 장비 입으셔야 되고 사전에 굉장히 많은 리허설이 필요한데, 저는 이런 것도 물론 해야 되겠지만 아주 기기와 상관없이 대중들이 쉽게 들어갈 수 있는 무언가들, 이런 것도 많이 해봤으면 좋겠고, 또 너무 어렵게 보시지 말고 저는 일단 쉬운 것부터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여름에 일본 도쿄에 생긴 카페가 있어요. 50명의 로봇이 근무하는 카페예요. 서빙해줘요. 근데 굉장히 서빙을 잘해요. 근데 엄청나게 멋진 인공지능이 적용된 게 아니라 50명의 사람이 뒤에서 조종해준 로봇이에요. 50명의 장애인분들이 각자의 거소에서 조작하시는 로봇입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도 이런 거랑 약간 비슷한 맥락인데, 과거에 활동하던 연예인분들 중에 신체에 장애가 생기셔서 활동 못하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분들이 내가 지금 시점에서 2022년에 들려주고 싶은 노래와 춤을 아바타로 재현해서 공연하는 걸 준비 중이에요. 그럼 저는 이건 트윈 개념이긴 해요. 또는 멀리 떨어지는 원격에 있는 예술가들이 꼭 한 곳에 모여야만 공연이 가능할까? 아닐 것 같아요. 각자의 VR 수트를 입고 한 무대에 서서 같이 공연할 수도 있는 거죠. 저는 이거는 오히려 디지털 트윈이기 때문에 더 가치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복제해서 가치가 있는 게 있고, 때로는 확장해서 가치가 있는 게 있고, 두 가지를 다 가져갔으면 합니다. 일단 툴을 익히시는 건 어느 정도 필요해요. 디지털 도구니까 툴을 익히셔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그 난이도가 뭐 컴퓨터를 처음에 배우셨을 때 또는 워드 프로세서를 처음에 배우셨을 때 난이도보다는 낮습니다. 제가 오늘 언급했던 뭐 마인크래프트에 뭐 만든다, 제페토에 나만의 지도나 공연장 만들어 본다, 이건 사실 파워포인트보다도 쉽거든요. 그 다음에 툴을 익히는 뭐 며칠 동안의 시간을 참으셔야 돼요. 익히는 과정은 사실 힘들거든요. 새로운 거니까. 참으시고 나면 그 다음에 실제 나의 학생들을 만나보시기 전에 강사분들끼리 자체적으로 스터디를 하거나 재미난 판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우리끼리 공연장 만들어서 우리끼리 한번 버스킹 해보자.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새로운 2주의 첫 발자국을 먼저 한두 발 간 거니까 너무 무겁게 짐을 지고 있다는 마음을 내려놓으시면 좋겠어요. 먼저 가보시고 난 이제 여기까지 갔으니까 손잡고 같이 가는 거야. 이런 마음을 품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술이라는 건 사실 창이 창조잖아요. 주입하고 굉장히 반대되는 개념인데 오히려 다른 세상이라고 메타버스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 다른 세상에 우리가 원래 하던 주입이 아닌 창조를 할 수 있는 무언가를 더 많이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이 다양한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많이 만들어주시면 좋겠고요. 또한 이 학생들이 나한테만 배우는 게 아닐 거란 말이에요. 학생들 중엔 서로서로 배우기도 하고 내 그림을 보러 와준 사람한테 배울 수도 있고, 또는 과거의 시간에서 보면 선배들이 했던 작품을 통해서 배울 수도 있고, 이게 물리적인 교실에선 학생들끼리 배우도록 한다던가 갑자기 교실에 관객을 끌어들인다거나 선배들하고 수업하는 거, 이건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메타버스에서는 이게 다 가능합니다. 과거의 기록물을 통해서 선배를 만나고 일끼리 토론을 조를 쪼개서 하고, 또 원격으로 랜덤으로 열어놓게 되면 사람들이 채널로 들어와서 관객 역할을 해주고, 그러니까 이런 교실에서 불가능했던 것들을 우리 이미 알고 있어요. 창의력이 한정돼 있고 학생들이 뭔가 일방적으로만 배운다. 이런 것들을 좀 풀어주기 위한 도구를 쓰면 좋겠습니다.